안녕하세요. 인테리어 비교 견적 서비스 사람과 공간을 잇다입니다. 오늘은 기분 좋게 관리받을 수 있는 분위기의 육십삼 평 피부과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피부과의 로비에는 원형 디자인의 노출천장에 간접 조명과 매립 등 설치로 공간이 화사해졌으며 브라운 계열의 콩자갈 타일로 편안하고 아늑하게 꾸며주고 안티스타코 도장 시공으로 벽면에 고급스러움을 주었습니다. 공간의 중앙에는 인포데스크와 대기 공간으로 구성해주어 빠른 안내를 받고 대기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. 관리받기 전 상담을 받아볼 수 있는 상담실 공간은 넓은 창이 있어 쾌적하고 펜던트 조명으로 우아함을 주었습니다. 다양한 관리를 받는 룸에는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하여 깔끔하면서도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관리를 받기 전과 후에 청결 관리를 할 수 있도록 라운드 디자인으로 부드러움을 준 파우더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공간이 넓은 만큼 관리받는 베드를 더욱 많이 놓아주었으며 베드 사이에 가벽을 세워주어 프라이빗한 공간이 되었습니다. 오늘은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완성된 육십삼 평 피부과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